KBO 리그에서 최초의 셀프 방출 신화를 만들어낸 김재환이 결국 SSG랜더스와의 계약을 맺을 듯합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전한데요. 특히 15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금지 약물 복용이 가장 큰 논란으로 일부 야구 관련 커뮤니티 등에서는 SSG를 향한 비난의 강도가 큰 상황입니다. 김재환은 2025 시즌을 끝으로 두산베어스 프랜차이즈 스타에서 스스로 보류권을 내려놓으면서 시장에 나온 이례적인 상황이며, 지난 11월 김재환이 일반적인 FA 절차를 밟지 않고 FA 시장에 나오면서 논란은 시작됐는데요. 두산 구단 측에서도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배신감을 느낀 탓인지 구단 홈페이지 선수 명단에서도 바로 삭제를 하는 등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2008년 두산에 입단한 뒤 20년 가까이 한 팀을 지켜온 김재환이기에 구단 측에서도 배신감이 클 수밖에 없을 것이고 두산의 팬들 역시 충격이 가시지 않는 듯한 모습으로 3년 연속 3할, 30홈런, 100타점, 100득점 등 역대 최초의 대기록을 달성하는 등 두산 왕조를 이끌었던 선수이기에 아쉬움이 더 큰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대기록 뒤에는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2011년 야구 월드컵 국가대표 선발 당시 있었던 금지 약물 때문으로 당시에는 현재 KBO 리그처럼 금지 약물에 대한 경각심이 없었던 터라 징계도 솜방망이 처벌을 받았고 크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MVP를 수상하는 등 두산의 왕조를 이끌면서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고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김재환을 지칭하는 단어까지 생겨날 정도였는데요. 특히 이번 셀프 방출이 이슈가 되면서 김재환의 금지약물 복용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한 상황이며 이러한 이슈에 부담을 느끼는 구단이 많기에 영입을 꺼리는 분위기지만 유독 SSG만큼은 김재환 영입에 적극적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물론 SSG 내부에 장타력과 득점력이 부족한 면이 드러나면서 팀의 파워히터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금지약물 복용 이력과 옵트아웃을 적용하며 스스로 방출을 선택한 선수를 굳이 데려와야 하느냐는 비판이 적지 않은 상황인데요. 스토브리그가 시작되면서 FA 신청을 하지 않은 김재환에게 낭만야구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지만 결국 우선 협상에서 선수 측이 이를 거절하고 자유의 몸이 되는 선택을 하면서 논란이 커졌고 제도의 구멍을 악용한 꼼수라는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한편에서는 이전 FA 계약에서 두산 구단 측에서 받아들인 것부터가 잘못되었다는 이야기도 나왔지만 결국에는 두산 구단에서는 김재환이라는 베테랑을 놓치면서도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는데요. 이제 관건은 SSG에서 김재환에게 얼마의 계약 규모를 선사해 주느냐로, 김재환은 1988년생으로 만 37세에 적지 않은 나이이며 최근 몇 년의 기록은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전성기만큼의 화력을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최근에 뚜렷한 상승세가 보이지 않았기에 리스크 대비 효과에 대해 고민을 해봐야 할 텐데요. 이번 FA 시장에서 김현수의 3년 50억과 최형우 2년 26억 사이에서 SSG의 선택이 어디로 향하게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